안녕하세요, 새벽입니다. 지난 바이퍼 각독편 정말 많은 관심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코로드 어, 브림스톤 각폭편이고요. 볼리 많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스파이크를 여기 구석에다 설치를 해주시고요. 이거는 바이퍼 각폭편에서 나왔던 것처럼 똑같이 사용을 할 겁니다. 이 중앙 원에다가 그대로 쏴주시면 들어가집니다. 당연히 월 샷도 되고요. 모든 범위 다 맞습니다. 자, 다음 여기 중앙에다 설치를 해주시고요.
여기다.
그대로 메인 쪽으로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박스 뒤 여기도 그대로 맞춰주시면 되는데 앉은 상태에서 이 네모난 거 위로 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전부 다 들어가죠.
스파이크 확보.
자, 다음은 여기 모서리에다가 설치해 주시고 메인 쪽으로 쭉 빠져주실 겁니다. 빠르게 스킬 써서 여기 박스로 가신 다음에 쭉 위에 보시면 이 집게 있거든. 집게? 집게 위로 그대로 볼리 꽁다리를 맞춰주신 다음에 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야무지게 들어가지게 된다는 점.
여기다.
자, 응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이거 그대로 스킬 써서 뒤로 빠져주신 다음에 여기서 맞춰주시고, 자, 쏘게 되면은 이것도 순환으로 각폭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떨어지고 소리 잘 보고 가셔야 됩니다. 지도에. 그대로 사라지는 거와 동시에 피킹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여기 상자에다가 설치를 해주시고 이쪽으로 빠져나가 주실 겁니다.
이쪽이야.
자, 여기 구석에서 위에 보면은
여기다. 자극제 신호기 설치.
아이고야, 위에 보면은 빠-, 흰색깔 타일이 있는데 여기에다 Q점을 맞춰주시고 쏘시게 되면은 그대로 날아가서 창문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자주 썼는데 아주 좋아요. 자, 여기 중앙에다 설치를 해주시고 이번에는 씨티 쪽으로 빠져주실 겁니다.
이쪽이야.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여기 자극제 신호기.
자, 궁까지 있으면 좋고 궁을 써서 시간을 버텨주셔도 됩니다.
하늘이 열린다.
여기 쓰레기통 옆에 서주시고 여기 보면은 위에 저거 짐 드는 거 있잖아요.
궁극기 준비 완료.
저 위쪽 꽁다리에다가 쏴주시게 되면은
간다.
그대로 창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 엄청 좋습니다. 잘 걸려요. 자, 다음은 여기 상자에다가 설치를 해주시고요.
여기다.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그대로 씨티 구석에서 쏴주시면 됩니다.
이쪽이야.
여기 선 보이시죠?
여기다. 받아라.
자, 이거는 그냥 급할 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게 볼리가 꽤나 잘 튕겨요. 그래가지고 구석으로 가셔서 이렇게 벽 보고 쏘시게 되면은 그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간다.
이게 잘 튕겨가지고 아주 좋아요. 자, 다음은 B입니다. 상자 앞에다가 설치를 해주시고요.
여기다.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그대로 여기 문, 나무문으로 가주셔서 꽁다리에다가 맞춰서 쏘시게 되면은 중앙 쭉 상자 앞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쪽이야. 여기다. 간다.
자, 여기 이번에 안쪽 설입니다.
여기다.
안쪽 설 해주시고 메인 그대로 빠져주세요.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여기 자극제 신호기.
자, 여기 보면은 똑같이 나무문에 서서 여기 화분에 꺾여있는 이 나무까지, 이 딱 꺾여있는 곳에 쏘시게 되면은 들어가게 됩니다.
이쪽이야. 간다.
자, 저기 끝에까지 다 맞으니까 설치는 여유롭게 해주셔도 됩니다. 자, 다음 여기 모서리 구석설입니다.
여기다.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자극제 설치.
여기는 여기 나무에다가 맞춰주시고, 나무 맞나?
이쪽이야.
자, <laughs> 위쪽에 보면은 이 구름, 구름 위쪽 꺾여 있는 데에다가 점을 맞춰서 쏘시게 되면 그대로 구석으로 튕겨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도 모서리 전부 다 맞으니까 여유롭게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파이크 확보.
자, 다음은 안쪽설 순환각폭입니다.
여기다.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자, 미드로 일단 빠져줄게요.
여기 자극제 간다.
자, 미드에 보면은 여기 나무 상자가 있는데 여기 옆으로 해서 이 나-, 집에 네모난 전기 두꺼비 집 같이 생긴 게 있어요.
이쪽이야. 여기다.
여기다가 Q를 맞춰주시고 쏘시면 됩니다.
받아라.
그러면 한번 튕기면서 그대로 들어지게 됩니다. 여기가 전부 다 맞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자, 응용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그대로 설치를 하시고 미드로 쭉 빠져주시면 됩니다.
여기 자극제 신호기.
자, 혹시나 궁이 있으신 분은 여기서 궁대기 해주셔서 궁을 써주시면 돼요.
하늘이 열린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맞춰주셔서 쏘시게 되면 그대로 날아가게 됩니다. 이때 소리 잘 조용히 내셔야 되시고요. 이때 오딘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그대로 월 샷을 갈겨주셔도 됩니다. 아주 쉽죠? 자, 이어서 바로 오른쪽 오른쪽 모서리설인데 여기는 씨티 쪽으로 빠져주실 거예요.
여기다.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여기 자극제 신호기.
자, 씨티 빠지실 때는 무조건 적 오는 거 조심하셔야 되시고요.
여길 지킨다.
자, 이 상태로 위로 올리셔서 여기 검은 색깔 첫 번째 구석에다가 옆으로 살짝 맞춰서 쏘시면 됩니다.
이쪽이야. 받아라.
이러면 그대로 들어가진다는 점, 아주 유용하게 잘 들어갑니다. 여기도 구석 전부 다, 다 데미지가 들어가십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자, 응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여기다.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설치를 하시고 씨티 쪽 빠져주시면 됩니다.
자극제 신호기 설치.
이때 무조건 여기 나오는 거 조심해 주시고요.
여길 지킨다. 조심해라.
그대로 위로 올리셔서 구석 맞춰주시고 쏘시면 됩니다.
이쪽이야. 간다.
발소리 잘 듣고 내면 안 되시고요. 이 상태로 헤븐으로 나오셔서 피킹 여유롭게 해주셔도 됩니다. 여기서도 쏘실 수 있고 여기 월 샷이 된다는 점, 월 샷 아주 잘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코로드 어, 브림스톤 각폭을 해봤고요. 다음 편에는 코로드의 여러 감시자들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